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스퀘어 에닉스가 퍼블리싱하는 루미너스 프로덕션 스튜디오가 런칭한 데뷔작 포스포큰은 25일 새벽 정식으로 언락되며 동시에 모든 디지털 스토어에서 무료 체험판을 100% 런칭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PC, 스팀, 에픽 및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서 체험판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IGN은 6점, 메타크리틱은 평균 68점을 기록하며 어젯밤 포스포큰의 미디어 평점도 공식적으로 해제되었습니다. 이 게임은 PC 버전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은 구성 요구 사항을 가지고 있지만 다행스럽게도 평가판 출시를 통해 플레이어는 게임이 컴퓨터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경험할 수 있습니다. 네이컨의 재무 보고서에 따르면 마법 RPG 게임 반지의 제왕 골룸은 올해 4월부터 9월까지 출시될 예정이며 해당 게임은 PC, PS4, PS5, 엑스박스 원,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 및 플랫폼에서 플레이 가능합니다. 반지의 제왕, 골룸은 반지의 제왕 이야기를 바탕으로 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유일한 소중한 반지의 제왕을 쫓는 골룸이 되어 사악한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골룸은 계획적이고 교활하며 동시에 분열된 성격으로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마음, 두 개의 자아 선택은 당신의 것입니다. 게임의 그런트는 약하고 은밀한 암살을 통해서만 순진한 적을 제압하거나 물리칠 수 있으며 환경 상호 작용을 사용하여 순진한 적을 제압하거나 물리칠 수 있습니다. 2022년 10월에서 12월 분기에 엑스박스 월간 활성 사용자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 엑스박스 월간 활성 플레이어는 기록적인 1억 2천만 명에 도달했습니다.
And you would naturally, as you began on this adventure of dreams, fulfill all your wishes.
화요일 현지 시간으로 마이크로소프트는 2분기 재무보고서를 발표했으며 CEO 나델라도 게임 패스가 분기의 새로운 정점에 도달했다고 말했습니다.
But now let's have a surprise. Let's have a dream which isn't under control.
나델라는 게임에서 우리는 플레이어에게 더 많은 선택권을 제공하고 언제 어디서나 훌륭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도록 하는 목표를 계속 추구하고 있습니다.
And then you would get more and more adventurous.
우리는 게임패스 가입 서비스, 게임 스트리밍 시간 및 월간 활성 장치의 성장을 보았습니다.
And you would make further and further out gambles as to what you would dream.
동시에 분기 동안 월 활성 사용자는 기록적인 1억 2천만 명에 도달했습니다.
And finally, you would dream
나델라는 게임 패스의 가치를 더하는 데 계속해서 투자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where you are now.
이번 분기에 우리는 라이엇 게임즈와 협력하여 회사의 PC 및 모바일 게임은 물론 기타 프리미엄 타이틀을 게임 패스로 가져왔습니다. 마지막으로 게임패스 구독 서비스는 제니맥스 미디어 및 엑스박스 게임 스튜디오의 흥미로운 새 타이틀을 포함하여 곧 출시될 triple A 타이틀 라인업으로 구동될 것이며 내일 출시 이벤트에서 자세한 내용과 게임 플레이를 공유할 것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화요일 일찍 마이크로소프트는 분기 게임 매출이 13% 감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드래곤 에이지의 맥 월터스 감독이 바이오웨어를 떠났습니다.
I've faced tyrants and would-be gods,
퇴사 후 맥 월터스는 동료들에게 행운이 있기를 기원하며 현재 휴식 중이며 다음 단계 개발을 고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seen friends lose life and limb.
맥 월터스 새해에는 새로운 모험이 시작됩니다.
But there's always someone bent on breaking the world.
제가 작년 말에 바이오웨어를 떠나기로 결정했다는 사실을 이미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지난 19년은 인생을 바꾼 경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It's time for a new hero.
매우 행복합니다. 떠나기로 결정하기가 어렵습니다. 저는 많은 훌륭한 사람들과 함께 일했고 제가 아는 최고의 팀과 프로젝트의 일원이 되는 특권을 가졌습니다.
No magic hand, no ancient prophecy.
앞으로 몇 년 동안 그것을 되돌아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저와 함께 일한 모든 분들께 영광입니다.
The kind of person they'll never see coming.
바이오웨어의 모든 분들이 하시는 일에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
We've got your back.
맥 월터스는 매스 이펙트 3부작의 수석 시나리오 작가였으며 제이드 엠파이어 및 챈섬과 같은 게임 제작에도 참여했습니다.
I've got your back. Demons, dragons, darkspawn,
바이오웨어는 아직 맥 월터스를 대체할 사람을 발표하지 않았으며 드래곤 에이지 4는 아직 개발 중입니다.
even the Dreadwolf.
EA는 오리진 PC 클라이언트를 폐기하고 새로운 EA 앱으로 교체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이 움직임은 EA의 새로운 EA 앱이 리눅스에서 많은 윈도우 PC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도록 하는 소프트웨어인 프로톤 호환성 레이어의 문제를 일으켰기 때문에 리눅스 및 스팀덱의 PC 게이머에게 많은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오늘 좋은 소식은 프로톤이 업데이트되어 EA의 새로운 EA 앱에 대한 지원을 추가하여 여러 EA 게임을 리눅스 및 밸브의 스팀덱에서 다시 한번 플레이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게임에는 배틀필드 1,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 타이탄폴 2 및 심즈4가 포함됩니다. 이제 이러한 게임은 스팀덱에서 기본적으로 프로톤의 실험 분기를 사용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 새로운 업데이트 덕분에 더 많은 EA 게임이 밸브의 스팀덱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것으로 평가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밸브가 이러한 게임을 테스트하고 검증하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